오. 계신품. 옛날 바라네국의 성에서 사, 오십 리쯤 떨어진 곳에 어떤 산이 있었는데 사문 다섯 사람이 그 산에서 도를 닦고 있었다. 그들은 이른 아침에 일찍 산을 떠나 마을에 내려가 걸식하였다. 걸식을 마치고 산으로 돌아올 때는 언제나 저물어서야 도착하곤 하였다. 그래서 가고 오기에 몹시 피로하여 조용히 앉아 바른 선정에 들어 생각을 모을 수가 없었다. 그런 관계로 여러 해가 지났지만 도를 얻지 못하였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이 노력에 비해 소득이 없는 것을 가엽게 여기시어 변화로 한 도인을 만들어 그들에게 가서 물어보게 하였다. 은둔에서 도를 닦기에 괴로움이나 수고로움이 없습니까? 사문들이 말하였다. 우리는 여기서 살고 있어서 성과의 거리가 너무나 멉니다. 사대로 된 이 몸은 꼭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날마다 공급하기 위해 갔다 왔다 하기에 몹시 피로하여 여러 해를 지내는 동안 수고만 하였습니다. 낮에 나갔다가 저물어서야 돌아오기 때문에 몹시 피로하여 도를 닦을 겨를이 없으니 아마 이러다가 목숨을 마칠 것 같습니다. 도인은 말하였다. 대개 도를 닦는 사람은 계율을 근본으로 하고 마음 추스르는 것을 실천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을 천하게 여기고 진리를 귀하게 여겨 목숨까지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음식으로 몸을 지탱하고는 뜻을 지키고 선정을 바르게 닦으면서 안으로 지관을 공부하여 뜻을 없애버려야 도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몸만 보양하고 욕심을 따른다면 어떻게 괴로움을 모면할 수 있겠습니까? 원컨대 도인들은 내일 걸식하러 가지 마십시오. 제가 마땅히 공양하여 하루 동안 만이라도 도인들을 쉬게 하겠습니다. 그때 다섯 사문들은 마음으로 매우 기뻐하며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고 이상하게 여겼다. 그들은 마음을 편히 하고 뜻을 고요히 하여 걸식하러 갈 걱정을 하지 않았다. 이튿날 한낮이 되자 그 변화한 도인이 음식을 보내왔다. 그들은 그것을 먹고 아무런 욕심이 없어 마음이 편안하였다. 그때 변화한 도인은 그들을 위해 게송을 읊었다. 비구가 계율을 세워 모든 감관을 거두어 지키며 음식을 스스로 절제할 줄 알면 이치를 깨달아 마음과 응하게 된다. 계율로 마음을 항복받고 뜻을 지켜 바른 선정에 들어 안으로 지관을 공부하여 바른 지혜를 잊지 말도록 하라. 밝고 지혜롭게 계율을 지키고 마음속으로 바른 지혜 생각하며 이치에 맞게 도를 행하면 저절로 청정해져 괴로움 없어지리라. 변화로 만든 도인은 이 게송을 마치고 부처님 몸의 광명 모습을 나타내었다. 그러자 다섯 사문들은 정신이 번쩍 들어서 모두들 계율을 깊이 생각하였고 그리하여 곧 아라한의 도를 증득하였다.
오. 계신품. 옛날 바라네국의 성에서 사, 오십 리쯤 떨어진 곳에 어떤 산이 있었는데 사문 다섯 사람이 그 산에서 도를 닦고 있었다. 그들은 이른 아침에 일찍 산을 떠나 마을에 내려가 걸식하였다. 걸식을 마치고 산으로 돌아올 때는 언제나 저물어서야 도착하곤 하였다. 그래서 가고 오기에 몹시 피로하여 조용히 앉아 바른 선정에 들어 생각을 모을 수가 없었다. 그런 관계로 여러 해가 지났지만 도를 얻지 못하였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이 노력에 비해 소득이 없는 것을 가엽게 여기시어 변화로 한 도인을 만들어 그들에게 가서 물어보게 하였다. 은둔해서 도를 닦기에 괴로움이나 수고로움이 없습니까? 사문들이 말하였다. 우리는 여기서 살고 있어서 성과의 거리가 너무나 멉니다. 사대로 된 이 몸은 꼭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날마다 공급하기 위해 갔다 왔다 하기에 몹시 피로하여 여러 해를 지내는 동안 수고만 하였습니다. 낮에 나갔다가 저물어서야 돌아오기 때문에 몹시 피로하여 도를 닦을 겨를이 없으니 아마 이러다가 목숨을 마칠 것 같습니다. 도인은 말하였다. 대개 도를 닦는 사람은 계율을 근본으로 하고 마음 추스르는 것을 실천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을 천하게 여기고 진리를 귀하게 여겨 목숨까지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음식으로 몸을 지탱하고는 뜻을 지키고 선정을 바르게 닦으면서 안으로 지관을 공부하여 뜻을 없애버려야 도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몸만 보양하고 욕심을 따른다면 어떻게 괴로움을 모면할 수 있겠습니까? 원컨대 도인들은 내일 걸식하러 가지 마십시오. 제가 마땅히 공양하여 하루 동안 만이라도 도인들을 쉬게 하겠습니다. 그때 다섯 사문들은 마음으로 매우 기뻐하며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고 이상하게 여겼다. 그들은 마음을 편히 하고 뜻을 고요히 하여 걸식하러 갈 걱정을 하지 않았다. 이튿날 한낮이 되자 그 변화한 도인이 음식을 보내왔다. 그들은 그것을 먹고 아무런 욕심이 없어 마음이 편안하였다. 그때 변화한 도인은 그들을 위해 게송을 읊었다. 비구가 계율을 세워 모든 감관을 거두어 지키며 음식을 스스로 절제할 줄 알면 이치를 깨달아 마음과 응하게 된다. 계율로 마음을 항복받고 뜻을 지켜 바른 선정에 들어 안으로 지관을 공부하여 바른 지혜를 잊지 말도록 하라. 밝고 지혜롭게 계율을 지키고 마음속으로 바른 지혜 생각하며 이치에 맞게 도를 행하면 저절로 청정해져 괴로움 없어지리라. 변화로 만든 도인은 이 게송을 마치고 부처님 몸의 광명 모습을 나타내었다. 그러자 다섯 사문들은 정신이 번쩍 들어서 모두들 계율을 깊이 생각하였고 그리하여 곧 아라한의 도를 증득하였다.
오. 계신품. 옛날 바라네국의 성에서 사, 오십 리쯤 떨어진 곳에 어떤 산이 있었는데 사문 다섯 사람이 그 산에서 돌을 닦고 있었다. 그들은 이른 아침에 일찍 산을 떠나 마을에 내려가 걸식하였다. 걸식을 마치고 산으로 돌아올 때는 언제나 저물어서야 도착하곤 하였다. 그래서 가고 오기에 몹시 피로하여 조용히 앉아 바른 선정에 들어 생각을 모을 수가 없었다. 그런 관계로 여러 해가 지났지만 도를 얻지 못하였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이 노력에 비해 소득이 없는 것을 가엽게 여기시어 변화로 한 도인을 만들어 그들에게 가서 물어보게 하였다. 은둔에서 도를 닦기에 괴로움이나 수고로움이 없습니까? 사문들이 말하였다. 우리는 여기서 살고 있어서 성과의 거리가 너무나 멉니다. 사대로 된 이 몸은 꼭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날마다 공급하기 위해 갔다 왔다 하기에 몹시 피로하여 여러 해를 지내는 동안 수고만 하였습니다. 낮에 나갔다가 저물어서야 돌아오기 때문에 몹시 피로하여 도를 닦을 겨를이 없으니 아마 이러다가 목숨을 마칠 것 같습니다. 도인은 말하였다. 대개 도를 닦는 사람은 계율을 근본으로 하고 마음 추스르는 것을 실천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을 천하게 여기고 진리를 귀하게 여겨 목숨까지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음식으로 몸을 지탱하고는 뜻을 지키고 선정을 바르게 닦으면서 안으로 지관을 공부하여 뜻을 없애버려야 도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몸만 보양하고 욕심을 따른다면 어떻게 괴로움을 모면할 수 있겠습니까? 원컨대 도인들은 내일 걸식하러 가지 마십시오. 제가 마땅히 공양하여 하루 동안 만이라도 도인들을 쉬게 하겠습니다. 그때 다섯 사문들은 마음으로 매우 기뻐하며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고 이상하게 여겼다. 그들은 마음을 편히 하고 뜻을 고요히 하여 걸식하러 갈 걱정을 하지 않았다. 이튿날 한낮이 되자 그 변화한 도인이 음식을 보내왔다. 그들은 그것을 먹고 아무런 욕심이 없어 마음이 편안하였다. 그때 변화한 도인은 그들을 위해 게송을 읊었다. 비구가 계율을 세워 모든 감관을 거두어 지키며 음식을 스스로 절제할 줄 알면 이치를 깨달아 마음과 응하게 된다. 계율로 마음을 항복받고 뜻을 지켜 바른 선정에 들어 안으로 지관을 공부하여 바른 지혜를 잊지 말도록 하라. 밝고 지혜롭게 계율을 지키고 마음속으로 바른 지혜 생각하며 이치에 맞게 도를 행하면 저절로 청정해져 괴로움 없어지리라. 변화로 만든 도인은 이 게송을 마치고 부처님 몸의 광명 모습을 나타내었다. 그러자 다섯 사문들은 정신이 번쩍 들어서 모두들 계율을 깊이 생각하였고 그리하여 곧 아라한의 도를 증득하였다.
오. 계신품. 옛날 바라네국의 성에서 사, 오십 리쯤 떨어진 곳에 어떤 산이 있었는데 사문 다섯 사람이 그 산에서 도를 닦고 있었다. 그들은 이른 아침에 일찍 산을 떠나 마을에 내려가 걸식하였다. 걸식을 마치고 산으로 돌아올 때는 언제나 저물어서야 도착하곤 하였다. 그래서 가고 오기에 몹시 피로하여 조용히 앉아 바른 선정에 들어 생각을 모을 수가 없었다. 그런 관계로 여러 해가 지났지만 도를 얻지 못하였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이 노력에 비해 소득이 없는 것을 가엽게 여기시어 변화로 한 도인을 만들어 그들에게 가서 물어보게 하였다. 은둔해서 도를 닦기에 괴로움이나 수고로움이 없습니까? 사문들이 말하였다. 우리는 여기서 살고 있어서 성과의 거리가 너무나 멉니다. 사대로 된 이 몸은 꼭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날마다 공급하기 위해 갔다 왔다 하기에 몹시 피로하여 여러 해를 지내는 동안 수고만 하였습니다. 낮에 나갔다가 저물어서야 돌아오기 때문에 몹시 피로하여 도를 닦을 겨를이 없으니 아마 이러다가 목숨을 마칠 것 같습니다. 도인은 말하였다. 대개 도를 닦는 사람은 계율을 근본으로 하고 마음 추스르는 것을 실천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을 천하게 여기고 진리를 귀하게 여겨 목숨까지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음식으로 몸을 지탱하고는 뜻을 지키고 선정을 바르게 닦으면서 안으로 지관을 공부하여 뜻을 없애버려야 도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몸만 보양하고 욕심을 따른다면 어떻게 괴로움을 모면할 수 있겠습니까? 원컨대 도인들은 내일 걸식하러 가지 마십시오. 제가 마땅히 공양하여 하루 동안 만이라도 도인들을 쉬게 하겠습니다. 그때 다섯 사문들은 마음으로 매우 기뻐하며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고 이상하게 여겼다. 그들은 마음을 편히 하고 뜻을 고요히 하여 걸식하러 갈 걱정을 하지 않았다. 이튿날 한낮이 되자 그 변화한 도인이 음식을 보내왔다. 그들은 그것을 먹고 아무런 욕심이 없어 마음이 편안하였다. 그때 변화한 도인은 그들을 위해 게송을 읊었다. 비구가 계율을 세워 모든 감관을 거두어 지키며 음식을 스스로 절제할 줄 알면 이치를 깨달아 마음과 응하게 된다. 계율로 마음을 항복받고 뜻을 지켜 바른 선정에 들어 안으로 지관을 공부하여 바른 지혜를 잊지 말도록 하라. 밝고 지혜롭게 계율을 지키고 마음속으로 바른 지혜 생각하며 이치에 맞게 도를 행하면 저절로 청정해져 괴로움 없어지리라. 변화로 만든 도인은 이 게송을 마치고 부처님 몸의 광명 모습을 나타내었다. 그러자 다섯 사문들은 정신이 번쩍 들어서 모두들 계율을 깊이 생각하였고 그리하여 곧 아라한의 도를 증득하였다.
오. 계신품. 옛날 바라네국의 성에서 사, 오십 리쯤 떨어진 곳에 어떤 산이 있었는데 사문 다섯 사람이 그 산에서 돌을 닦고 있었다. 그들은 이른 아침에 일찍 산을 떠나 마을에 내려가 걸식하였다. 걸식을 마치고 산으로 돌아올 때는 언제나 저물어서야 도착하곤 하였다. 그래서 가고 오기에 몹시 피로하여 조용히 앉아 바른 선정에 들어 생각을 모을 수가 없었다. 그런 관계로 여러 해가 지났지만 도를 얻지 못하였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이 노력에 비해 소득이 없는 것을 가엽게 여기시어 변화로 한 도인을 만들어 그들에게 가서 물어보게 하였다. 은둔에서 도를 닦기에 괴로움이나 수고로움이 없습니까? 사문들이 말하였다. 우리는 여기서 살고 있어서 성과의 거리가 너무나 멉니다. 사대로 된 이 몸은 꼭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날마다 공급하기 위해 갔다 왔다 하기에 몹시 피로하여 여러 해를 지내는 동안 수고만 하였습니다. 낮에 나갔다가 저물어서야 돌아오기 때문에 몹시 피로하여 도를 닦을 겨를이 없으니 아마 이러다가 목숨을 마칠 것 같습니다. 도인은 말하였다. 대개 도를 닦는 사람은 계율을 근본으로 하고 마음 추스르는 것을 실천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을 천하게 여기고 진리를 귀하게 여겨 목숨까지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음식으로 몸을 지탱하고는 뜻을 지키고 선정을 바르게 닦으면서 안으로 지관을 공부하여 뜻을 없애버려야 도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몸만 보양하고 욕심을 따른다면 어떻게 괴로움을 모면할 수 있겠습니까? 원컨대 도인들은 내일 걸식하러 가지 마십시오. 제가 마땅히 공양하여 하루 동안 만이라도 도인들을 쉬게 하겠습니다. 그때 다섯 사문들은 마음으로 매우 기뻐하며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고 이상하게 여겼다. 그들은 마음을 편히 하고 뜻을 고요히 하여 걸식하러 갈 걱정을 하지 않았다. 이튿날 한낮이 되자 그 변화한 도인이 음식을 보내왔다. 그들은 그것을 먹고 아무런 욕심이 없어 마음이 편안하였다. 그때 변화한 도인은 그들을 위해 게송을 읊었다. 비구가 계율을 세워 모든 감관을 거두어 지키며 음식을 스스로 절제할 줄 알면 이치를 깨달아 마음과 응하게 된다. 계율로 마음을 항복받고 뜻을 지켜 바른 선정에 들어 안으로 지관을 공부하여 바른 지혜를 잊지 말도록 하라. 밝고 지혜롭게 계율을 지키고 마음속으로 바른 지혜 생각하며 이치에 맞게 도를 행하면 저절로 청정해져 괴로움 없어지리라. 변화로 만든 도인은 이 게송을 마치고 부처님 몸의 광명 모습을 나타내었다.